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프로젝트 슬레이어고요. 여러분들 프로젝트 슬레이어가 또 이번에 잠깐 업데이트를 하면서 그 마스크 종류 중에 폴라 마스크랑 디바우러 마스크랑 똑같아졌다고 합니다. 두 개가 그냥 이제 성능이 같아진 거야 얘들아. 그래가지고 그냥 쓰고 싶은 거 쓰면 된대. 그래서 저는 이제 폴라 말고 디바우러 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즘 제 부섭을 안 알려드리잖아요. 이게 푸슬 부섭이 사람 제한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총 인원수가 8명으로 줄었다고 해요. 원래는 되게 많이 들어올 수 있었잖아 얘들아. 근데 8명으로 줄어가지고 이게 오히려 알려주면 내가 내 서버에 못 들어가겠구나. <laughs> 그래가지고 예, 부섭은 이제는 아마 안 알려드릴 것 같고요. 만약에 뭔가 컨텐츠 할 거나 그런 거 있다면은 여러분들한테 디스코드 방에 알려드릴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그 폴라 삼강검을 사용해보고 싶어가지고 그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고 있는데 이게 디바우러 삼강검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많은데 이 폴라 삼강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없다 얘들아. 일단 여러분들 간단하게 오늘 드랍 2배가 또 있으니까 좀 보스 잡으면서 아이템 노려보면서 혹시나 폴라검 가지고 있는 시청자분 있다면은 폴라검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디바우러검 강화하고 나면은 이 쌓였던 블러드는 초기화가 되는 건가? 강화 한번 해볼까 얘들아? 지금 요게 스택이 3만이 쌓여있는 검이거든요? 강화하면 사라지나? 1강만 해볼게 얘들아. 자, 이 칼을 들고 디바우러 이 사람한테 가가지고 말을 걸면은 뭐야, 야 광석도 5개가 필요해? 아 뭐야, 강화하는데 광석이 5개가 필요하구나. 아, 나 광석 없는데. 얘들아 폴라 마스크 팔아서 광석 한번 구해보자. 어차피 이제 디바우러 마스크 쓸 거니까 폴라 마스크나 디바우러 마스크나 성능이 똑같아가지고 폴라 마스크를 팔아버리면은 광석 그래도 5개는 구할 수 있지 않을까? 폴라 마스크 팝니다. 폴라 마스크 팔아요. 거래 왔어, 거래 왔어. 얼마에 사시나요? 동희님인 줄. <laughs> 동희 맞아요? 네? 그 폴라 마스크 사시나요? 이건 뭐야? 잠깐만. 이거 거래소 가서 시세 한번 살짝 보고 와야겠다 얘들아. 아, 폴라 마스크는 8광석 정도 하네 얘들아. 폴라 마스크 팝니다. 예, 싸게도 팔아요. 광석 7개 팝니다. 예, 시세가 지금 한 8개 정도 형성돼 있으니까 한 7개 정도에 판매합시다. 오케이, 님 계정이랑 거래합시다. 응? 제 계정이랑 거래하자고요? 이걸로 디바상이 가능할지 좀 봐줘. 야, 이걸로 디바상이를 산다고? 야, 가능하고도 남겠는데? 이 정도면 사? 이 사람들 뭐야? 언제 이렇게 또 모였냐? 하하, 내가 찐인지 짭인지 궁금하구나? 컨텐츠 크리에이터 껴줄게. 광석 7개입니다, 손님. 아이, 나갔네? 아니, 나 광석으로 받아야 되는데? 손님, 광석 7개입니다. 5개랑 삿갓이요. 오케이. 이 정도면 한 7개 될 겁니다, 광석. 거래 끝! 야, 근데 혹시 폴라 3강검 있는 사람 있나? 야, 그냥 내가 만들까? 거래 왔다. 손님, 광석 3개입니다. 부채요? 야, 이거는 거래 무조건, 되지. 2개요? 이건 님이 손해 아님?
아하, 감사합니다. 좋은 거래였습니다. 얘들아, 폴라검 파는 사람이 없다면 내가 만들어야겠다. 내가 이제 광석이 몇 개 있지 얘들아? 6개. 야, 4개를 더 모아야 돼? 야, 그냥 디바검하고 폴라검하고 바꾸면 되잖아 얘들아. 안 그래요? 그 디바검하고 폴라검하고 바꾸고 싶은 거래주세요. 디바 영광입니다. <laughs> 야, 내 디바 빵강검하고 폴라검하고 바꾸자. 동희 형, 반가워. 응, 반가워. 야, 너 폴라검 없지? 나 부캐 가져올까? Go go. 진짜 동희예요? 폴라검 파시나요? 유튜브 찍고 있어요? <laughs> 다른 사람, 다른 사람. 폴라검 파시나요? 아, 3강이에요? 야, 그럼 디바 3강검하고 교환 어때요? 아주 좋소. <laughs> 오케이. 아, 나 폴라검을 써보고 싶은데 폴라검 있는 사람이 없더라고, 3강검이 얘들아. 이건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야, 아우, 폴라 납도 주시고 광석도 주시고, 아우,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 폴라 3강검은 어딨죠? 아니, 야, 이거 이렇게 안 주셔도 되고요. <laughs> 아, 뭐야, 나가셨어. 아니, 선생님, 폴라검을 사는 거지 이거 안 삽니다. <laughs> 아, 이분은 뭐예요 이거? 아, 이거 안 삽니다. 아, 참. 디바 부채는 필요 있나요? 없어요. 서비스를 달라고? 에헤이, 서비스? 알겠어. 형이 서비스로다가 뭐 줄까? 형의 바람의 검 줄게. 끝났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드디어 폴라검 빵강인데 하나 구했네요. 나이스. 폴라검 강화 어떻게 하는 거야 얘들아? 자, 이렇게 해서 폴라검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아, 나도 이 칼 한번 써보고 싶기는 했어. 이게 디바우러검보다 안 좋다는 평은 많은데 그래도 궁금하니까 얘들아. 아, 여러분들 이 친구가 푸른피 하나 준다는데요? 아, 고맙다잉. 우야, 사람 엄청 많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대충 거래는 <laughs> 간단하게 좀 해봤고 폴라검에다가 부채까지 오늘 챙기게 되었다. 원래는 내가 폴라검을 직접 광석 모아서 살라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내 디바우러검하고 바꾸면 되더라고. 그래서 디바우러검과 교환을 통해서 폴라검을 얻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 폴라검을 강화를 하려면 푸른 피아나를 먹으면 되는 거야. 지금 폴라검이 스택이 27인데 자, 25개를 다 먹게 되면은 폴라검의 스택이 79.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는데 얘들아? 20개 먹었는데? 근데 이것도 1만까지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여러분들 폴라 1강은 1250이래요. 아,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 얘들아. 여러분들 저 부섭 같은 경우에는 푸른 피아나가 생각보다 맵에 많이 깔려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폴라검을 한번 키워보자 얘들아. 폴라검 키워가지고 우리 폴라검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일단 간단하게 거래는 끝났고 폴라검 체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옛날에 같은 경우에는 푸른 피아나가 여러분들 1세기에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부섭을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은 푸른 피아나가 맵에 생성이 됐거든? 지금은 어떤가 잘 모르겠다 얘들아. 맵 한번 슬쩍 돌아서 푸른 피아나 몇 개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아, 옛날에는 여기 딱 오면은 여기 푸른 피아나 일단 바로 있었는데, 아, 요즘은 일단 서버에 들어와서 시간이 지나야 푸른 피아나가 있는 건가? 그리고 여러분 생각보다 이게 포인트가 잘 모여가지고 꽃만 넉넉하게 찾으면은 금방 할 것 같은데 강화. 아, 그리고 참고로 제가 파란 돌도 지금 꽤 많아요. 4개. 안 맞네요. <laughs> 별로 안 맞네요. 아, 나 많은 줄 알았지. 야, 얘들아, 칼 영광으로 바꾸니까 평타 데미지 49로 떨어지는데?
<laughs> 하하, 이게 맞나? 야, 설마 디바 영광보다 데미지 낮은 거 아니지? 디바오로 영광검 한번 다시 들어볼게 얘들아. 자, 디바오로 빵강검 데미지가? 아, 똑같네. 똑같아요, 똑같아요. 야, 옛날만큼 푸른 피아나가 안 보인다잉? 이 푸른 피아나가 나오는 그 지역이 있단 말이야 얘들아. 옛날에는 거의 그 위치에만 푸른 피아나가 생성이 됐는데 밤에만 나오나? 바뀌었나? 오랜만에 사비토 한번 잡아주고요. 야, 가면 바로 나와버렸구만. 그렇지, 그렇지. 여기 있네. 오케이, 한 개. 자, 위치 잘 기억해두자 얘들아. 이쪽에 한 개. 보통 그 위치에 그대로 나올 확률이 높다 보니까 위치를 좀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옛날에 여러분들 나비저택 쪽에 푸른 피아나가 좀 널려 있었거든. 아, 요즘은 안 보이는구만. 막 요런데 앞에 막 푸른 피아나 있고 그랬는데. 그리고 선별시험 쪽에도 항상 푸른 피아나가 한두 개 정도 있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 없네. 원래 여러분들 요쪽에 막 푸른 피아나 펴있고 그랬거든. 안 보인다? 옛날하고 다른가봐. 푸른 피아나가 나오는 위치가 다 달라졌나? 아니면은 진짜 랜덤 생성으로 바뀐 건가? 한 개밖에 아직 못 구했거든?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어찌 보면은 디바우러 검보다 폴라검이 조금 더 키우기 어려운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폴라는 어쨌든 푸른 피아나를 찾아야 되잖아. 근데 이 찾는 게 생각보다 어렵죠. 물론 거래를 통해서 빨리 얻을 수 있긴 한데, 아, 그래도 좀 어렵지 않나? 가격이 얼마지? 잠깐 한 번만 보고 올게 얘들아. 얘다 도마 바지에 푸른 피아나 300개인데? 탱겐검에 푸른 피아나 200개? 야, 푸른 피아나 332개랑 광석 12개랑 교환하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laughs> 야, 아, 야, 생각보다 가격이 얼마 안 하는구나. 아, 야, 이거 찾는 게 오히려 손해 아니요? 이거 언제 찾고 앉아있어 얘들아, 그지? <laughs> 그래, 구매를 하자. 삼강검 만들려면은 내가 볼 때는 구매하는 게 맞아. 다시 거래소로. <laughs> 뭐야 얘들아, PVP장에 83연승 있는데? 한번 돌려볼까? 과연 어떤 사람이랑 만났을지. 아, 뭐야, 83연승 한 분이 아니었어. Hello? <laughs> 약간 뉴비 느낌 나는데요 여러분들. 아, 이거 내가 또 뉴비를 혼내줄 수 없는데. <laughs> 그 선생님, 그 데미지가 너무 안 깎이는데요? <laughs> 잘 가시고요. <laughs> 컷! 컷! 아, 약간 83연승 하고 있는 사람하고 PVP 한번 해볼라 그랬는데, 아이, 뉴비분을 만나가지고, 미안하게 됐수다잉? 에이! <laughs> 갑자기 무슨 말이야. 그 푸른 피아나 대량으로 삽니다. 거래 주실 분. 동형 차은우 닮았어. 에헤이. 그런 말 하면 안 돼. 아니, 이분은 왜 아까부터, 아니, 저기요, 내 마음이야. <laughs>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산타 할아버지. 크리스마스 선물을 이렇게 미리 받다니. 아유, 고마워요. 아니, 산타 할아버지 또 거래를 왜 주신 거예요? 아, 푸른 피아노 한 개. 아유, 감사합니다. 공짜죠? <laughs> 한 개는 보통 공짜지 얘들아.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 형 기부야. 에이, 형 구독 맨날 눌러? <laughs> 야, 그러면은 맨날 구독 취소하고 다시 하는 거 아님? 저 푸른 피아나 삽니다. 없어요.
네. 19개? 뭐 드릴까요? 제 마음이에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마음을 또 이렇게 주시고 또 이게 또 감동이네요. 야, 얘들아, 외국인들 보면 막 200개, 300개 막 이렇게 대량으로 좀 구매하던데? 형 밟아. <laughs> 아니, 나를 왜 밟아? 아니, 대량 판매하는 분 없나? 자, 지금 현재 32개 모였고, 아이, 뭐 여러분들 이거 나머지는 좀 외국인분들한테 좀 거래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막 한 300개도 살 수 있고 그러더라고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폴라검 3강 만드는 그날까지 우리 한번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